하나님의 은혜와 선하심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47장 8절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오늘도 매일 말씀 묵상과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에스겔에게 성전을 둘러보게 하신 뒤에 하나님은 성전 건물 문으로 인도하십니다. 에스겔은 거기서 성전 건물 문지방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걸 보게 돼요. 1절 말씀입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문지방에서 나오는 물이 성전 안뜰에 있는 제단 쪽으로 흐릅니다. 물은 계속해서 흘러나갑니다. 안내자는 에스겔을 성전 담 밖으로 데리고 나가는데 그곳에서도 계속해서 스며 나오는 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47장은 계속해서 흘러나오는 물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450m씩 거리를 재면서 동쪽으로 나아가는데 에스겔에게 그때마다 물을 건너서 깊이를 확인하게 합니다. 처음에는 발목, 그 다음에는 무릎, 그 다음에는 허리까지 차올라옵니다. 이제 그 물은 더 깊어집니다. 5절 말씀입니다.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성전 문지방에서 졸졸졸졸 흘러나오던 물이 이제는 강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도저히 사람이 건너갈 수 없는 깊이와 크기의 강이 됐어요. 그런데 이렇게 강이 되는 그 놀라운 변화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죠. 에스겔을 다시 강으로 인도하는데 거기에 더 놀라운 장면이 펼쳐집니다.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다라고 말해요. 거기다가 이 물이 흘러 놀라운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데 이 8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흘러서 이 아라바를 내려가 지금의 사해로 예상되는 바다의 물을 되살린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이 강물은 바다뿐만 아니라 물이 이르는 모든 것과 그 속의 모든 생물을 살립니다. 물고기도 심히 많아지는 등 모든 것이 되살아나요. 이 성전 문지방에서 시작된 이 물은 치료와 회복을 가져오죠. 아무것도 살지 않는 그 죽음의 바다가 생명으로 가득 차게 될 때 그 주변도 함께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심지어 이 물은 이 주변을 살리면서 사해에서 소금이 생산되는 것까지도 세심하게 챙겨요. 11절 말씀입니다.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지금이나 당시나 마찬가지긴 하는데 이 소금은 인간이 생존하는 데 필수적인 겁니다.
이 물이 넘쳐 사해의 모든 부분이 다 회복되면 더 이상 소금을 생산할 곳이 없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진펄과 개펄은 소금을 생산을 위해서 남겨지게 됩니다. 이 회복은 이 모든 것이 살아나고 회복되는데 그냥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회복되는 존재들에 대한 세심한 배려까지도 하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우린 여기서 이 모든 것까지도 소상히 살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놀라운 생명의 물은 그 근원이 성소에 있음을 주목해야 됩니다. 이 모든 것의 회복과 소생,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상징합니다. 맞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게 다시 소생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수를 마시고 그 은혜를 힘입어야 됨을 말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돼요. 우리는 성령을 모신 작은 성전과도 같습니다. 이 초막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 말씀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요한복음에서 이 생수의 강은 성도들이 받을 성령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생수의 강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배에서 흘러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성도들은 이 주변에 생명을 주는 강이 흘러나오는 작은 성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안에 온전하게 거할 때 나만 복받는 게 아니라 그걸 넘어 세상에 복이 되고 생명이 되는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전은 이 성전을 넘어 세상의 변화를 가져와야 됩니다. 이 거룩한 성소에서 흘러나온 물이 성전을 넘어 새로운 생명과 치유를 가져왔듯이 이 성도들의 삶을 통해 세상의 변화를 가져와야 됩니다. 우리의 소망, 교회의 소망은 이 세상의 소망과 세상의 변화, 세상의 치유를 가져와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이 성도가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선한 영향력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성령 받는다고 해서 바로 세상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이것에 주목해야 돼요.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은 처음에 미약했습니다. 하지만 그 물은 점차 크고 깊어져서 풍성한 생명과 치유를 가져왔습니다. 우리에서 시작된 역사가, 성령의 은혜가 놀라운 큰 생명의 물줄기가 되어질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함으로 생명의 생수가 흘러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로 인해서 내 주변에 성령의 역사가 넘치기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이 세상의 변화를 이루는 주의 손길로 쓰임받게 될 겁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 생명수가 흘러나오는 주의 자녀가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생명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생명수가 흘러나오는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의 손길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 충만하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